도덕경에서 왕은 성인의 별칭입니다. 또 성인은 어떤 사람이냐? 누구든지 도를 실천하는 사람은 여러분이나 저나 누구나 성인이죠. 그러니까 누구든지 도를 실천하면은 성인이며 왕이다, 이런 얘기죠. 왕은 그러니까 노자가 말하는 왕은 그러니까 평범한 보통 사람이죠. 이렇게. 후왕이라고도 하죠. 후라고 하는 것은 왕 밑에 있는 귀족의 계급입니다. 공, 후, 백, 자, 남 5개의 계급이 있죠. 자귀죠. 자귀라고 하는 것은 이 귀족들이 술을 먹을 때 같이 잔치를 할 때 술잔의 그 재질이 달라요. 그래서 공, 후, 백, 자, 남 5개. 옥으로 되어 있고 하나는 뭐 그 다음에는 뿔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는 금, 은, 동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술잔으로 이제 그 신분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후는 두 번째니까 굉장히 높은 계급이죠. 그래서 여하튼 이 후는 특별히 왕이 땅을 나눠주죠. 그래서 분봉을 해가지고 오랑캐로부터 이제 그 왕을 호위해야 되겠죠. <laughs> 그런 임무를 부여해서 땅을 나눠준 거죠. 그래서 왕 밑에 있는 계급이죠. 그런데 여기서 후라고 한 것은 노자는 이제 왕을 또 후왕이라고도 해요. 그것은 도가 임명한 왕이다. 이런 뜻에서 이제 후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후왕이라는 것은 또 권력자 왕을 풍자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원래 왕은 하나밖에 없죠. 주나라 왕. 주나라 왕이고 나머지는 이제 다 이제 분봉 후인데 분봉이 돼 있죠. 그런데 이 전국시대가 되면은 소위 전국 칠웅이라는 게 생겨갖고 이제 제후가 왕보다 더 권력이 강해지죠. 그러니까 자칭 왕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사람들은 이 후왕이라는 단어는 사실 도덕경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다른 데서는 안 써요. 이거는 노자가 발명하는 그런 칭호예요. 그래서 이 제후가 이 후왕 그런 반역자들이죠, 사실은. 그렇죠. 왕을 자칭하니까 그거를 풍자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후죠. 후는 왕에게 충성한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왕이 임명받았으니까, 왕의 임명을 받았으니까. 근데 왕이라는 건 뭡니까? 이거는 자칭 왕이니까 반역한다는 의미죠. 충성과 반역이라는 의미가 동시에 들어가 있는 칭호예요. 이거를 그 전국 칠웅과 같은 그런 전국시대의 그런 제후들에게 노자가 풍자하는 의미에서 붙이면서 성인이야말로 참다운 후왕이다. 도가 임명한 왕이니까 이런 의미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 왕에게는, 권력자 왕에게는 4개의 칭호가 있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26장에 이렇게 제가 설명을 했어요. 그걸 참조하시고 간단히 말하면은 천자는 하늘의 아들이다. 신의 아들이란 뜻이죠. 하늘이 나를 아들로 임명한 것입니다. 저 아들, 하늘에 있는 상제 아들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상제 아들은 또 제사를 잘 지내야겠죠. 그래서 왕은 제관의 칭호입니다.
여기서 이제 후왕이 아니라 왕이죠. 주나라 왕. 왕은 천하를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이 있다. 왜냐하면 하늘이 나에게 어떤 권한을 부여했다 이런 것이죠. 군의 지위죠. 군, 임금이죠. 주권자죠. 그리고 만승지주는 또 있죠. 이것은 반역자를 징치하는 군대의 사령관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죠. 왕에게 거역하는 것은 또 하늘의 뜻에 거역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징치해야 되겠죠. 그런데 지면 안 되겠죠. 지지 않으려면 어떻습니까? 병거를 많이 거느리겠죠. 만승. 이 병거. 병거는 이거 최신의 무기죠. 이게 요즘 말하면 전투기, 최신의 전투기. 만대를 갖고 있으니까 이거는 저항할 자가 없겠죠. 무조건 이기는 것입니다. 만대를 거느리는 왕은 없습니다. 그 당시 이건 상징적인 숫자예요. 보통 뭐 1000승이다, 2000승이다 그 정도 되죠. 그리고 이제 뭐 가장 많을 때에도 저 진나라 한 4000승, 5000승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동서남북 만 10을 4번 곱하니까 만대다. 내가 모든 것의 주인이다. 이런 상징적인 숫자죠. 그래서 이 네 개의 칭호가 있는 것입니다. 성인도 이 네 개의 이 칭호를 가져요. 26장에서 설명드렸습니다. 하늘의 아들이죠. 신의 아들이죠. 성인은. 또 왕이죠. 제사를 지냅니다. 그래서 이 무지무역을 열심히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죠? 그 다음에 임금. 임금으로서의 능력을 발휘하죠. 무위죠. 무지무역가. 요 짙은 부분은 신의 세계, 무의 세계입니다. 무지무역. 밑에는 무위, 만승지주. 이거는 신적인 사랑이죠. 만승지주. 어떤 유혹을 이겨내야 되겠죠. 학문이나 사사로움, 권력의 유혹을 이겨내면서 신적인 사랑을 실천한다. 사람을 살리는 전쟁이죠. 이 전쟁은. 이 병거는 사람을 죽이고 있지만 이 성인이라는 만승지주는 사람의 목숨을 살린다 이런 얘기죠. 신적 사랑을 실천한다. 그러니까 네 개의 칭호를 실질적으로 행사하는 거죠. <laughs> 그런 것을 이렇게 풍자, 그러니까 권력자를 풍자하면서 성인이야말로 참다운 왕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반드시 알아야만 도덕경을 읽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이 흔히 볼 수 있는 도덕경에 관한 책들 많이 있죠. 강의도 많이 하죠. 학교, 대학교에서도 하고 유튜브에서도 하고 뭐 각종 교양 강좌 이런 거 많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죠. 지식이 많습니다. 타이틀도 있죠. 박사, 뭐 교수 뭐 이런 타이틀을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이 사람들은 이 노자가 왕이라고 할 때 이 권력자 왕을 가리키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믿어 의심치 않죠? 다 엉터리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하는 말은 다 헛소리인 것입니다.
실제로 도덕경에서 왕을 권력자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은 앞뒤도 맞지 않고 내용도 무슨 씨나라 까먹는 황당한 얘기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식하다는 사람들이 그런 어리석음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러한 책을 읽고 또 강의를 듣고 그렇게 또 비슷하게 생각한다면 여러분도 똑같은 어리석음에 빠져 있는 것이죠. 남들이 소위 유식하다는 사람들의 생각을 그냥 되풀이하지 말고 그 사람 말을 또 그대로 따라하지 말고 스스로 생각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스스로 생각해. 인생입니다. 돈은 인생이야. 나의 인생. 내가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게 말이 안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거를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왕은 도덕경에서 왕은 성인을 가리키는 것이고 누구든지 도를 실천하면 여러분이나 저나 누구나 성인이며 왕이다. 왕의 능력을 발휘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해당되는 장들에서 이렇게 다 설명이 돼 있지만 집중적으로 왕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3장을 보시죠. 3장에는 왕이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았죠. 그러나 이건 왕에 관한 얘기입니다. 여기서 파란 글씨는 권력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건 성인에 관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다 여러분이 도덕경에 관한 책을 보면 다 이 성인이 이런 일을 한다고 돼 있어요. 웃기는 얘기죠. 그렇다면 여기 이 때문에 성인의 다스림 다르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인의 다스림은 그렇죠. 성인지치, 성인이라는 왕은 이렇게 다스린다. 권력자는 이렇게 하지 말아라. 불, 불. 계속 불이죠. 하지 말아라는 이거 노자의 도가 아닙니다. 노자의 도는 무위, 본성을 따르는 일이죠. 그러니까 뭐를 하지 말아라 해라 이런 건 아닙니다. 간섭하지 않습니다. 권력자는 이렇게 어리석은 짓을 한다. 권력자 왕은. 그러니까 성인의 다스림은 다르다. 성인지치. 성인이라는 왕은 어떻게 다스리느냐? 허기심 실기복 약기지강기골. 이거 뭡니까? 예, 이거 무슨 뜻인지 모르겠죠. 그러니까 도를 실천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상사민 무지무역. 백성에게는 이런 걸 권유해요. 백성에게는 무지무역을 하라. 자, 보통 권력자 뭐 이거 말이 안 되죠. 사부지자 불감이야. 부지자, 지자, 지혜로운 사람들. 이거 권력자는 이거 지혜로운 사람들을 잘 모집해가지고 신하로 등용을 해야겠죠. 근데 여기서는 사부지자 불감이야. 그런 사람들은 끼어들지 않게 하는 거예요. 이 성인의 다스림은 상식적이지 않죠. 위무위증 무불치. 위무위가 뭡니까 이거? 무지무역 도를 사랑하는 것인데 여하튼간에 무불치. 모든 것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권력자가 모든 것을 다 빠짐없이 다스립니까? 안 그렇죠. 맨날 세상은 어떻습니까? 뭐 도둑질, 범죄, 반란, 쿠데타, 전쟁 이게 무불치간커녕 이건 다스리지 못하죠. 성인의 다스림은 완전한 다스림입니다. 이거는 신적인 지혜에 의한 다스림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왕, 이 노자가 말하는 왕은 권력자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도 고집을 피운다.
아, 그건 너무나 어리석은 것입니다. 자, 또 보시죠. 16장에서 지상용, 용내공, 공내왕, 왕내천, 천내도, 도내공, 무시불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공내왕, 공이라는 것은 이건 귀족을 말하는 거예요. 공, 그렇죠? 모든 것을 함께 나눈다 이런 뜻입니다. 귀족이 그렇습니까? 모든 것을 함께 나눕니까? 예, 오히려 백성을 막 빼앗고 착취하죠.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앞에 지상용, 지상이라는 말도 알아야겠죠. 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용, 모든 것을 포용하고 다스린다. 이거는 신적인 지혜죠. 그 다음에 공, 모든 것을 함께 나눈다. 실제로 성인은 그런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공내왕, 그러니까 왕의 능력을 발휘한다. 신적 사랑을 실천할 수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왕내천, 천이라는 건 뭡니까? 아, 신을 사랑한다는 거죠. 참으로 신을 사랑하죠. 성인은 노자의 도는 신이니까 신을 사랑함으로써 신적인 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도, 바로 신이죠. 신을 사랑하고 있다. 도라는 사건. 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능력을 발휘한다 이런 얘기죠. 몰신불태 어떻습니까? 죽어도 죽음을 이기는 신적인 생명을 누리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권력자가 아닙니다. 권력자는 당연히 신을 얘기하지만 물론 천자니까 신이죠. 그래 그 우상이죠. 그것은 신이 아니, 이 도는 신입니다. 참으로 성인과 함께 일하고 있는 신. 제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저는 도를 실천하고 있기 때문에, 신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그런 어떤 신적인 지혜에 근거해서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도를 실천하기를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 이것은 누가 대신 실천할 수가 없죠. 누구든지 스스로 도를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왕은 어떻습니까? 권력자는 내가 대신 백성을 책임져 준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죠. 그런 왕이 아니에요. 성인이라는 왕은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솔직한 거예요. 25장 고도대 천대 지대 왕역대. 그래서 왕이 내가 위대하다 이거죠. 능력을 발휘한다. 그것은 도대. 신이 위대하다는 걸 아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냥 추측으로 아니죠. 신을 사랑함으로써 신으로부터 어떤 기를 받아들이고, 그렇죠. 신의 정신을 받아들여서 능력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신이 위대하다는 것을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거죠. 역중유사대의 왕극이런. 역이라는 게 뭡니까? 영역, 모든 우주라고 제가 번역을 하지만 뭐 무와 유를 알고 있기 때문에 도가 위대하다. 그러니까 도의 아들인 나도 왕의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26장에서 뭐 중이경군 정의조군 이거 뭐 이상한 얘기죠. 군입니다. 임금의 능력을, 왕의 능력을 발휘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주권자다 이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신으로부터 지혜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지혜를 발휘한다. 무위의 능력이죠. 군. 그래서 시성인 종일행 분리치중 뭐 전쟁하는 거 같죠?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지무역을 한다. 수유연관 연초초연 내하 만승지주.
군대의 사령관이죠. 사람을 죽이는 군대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군대의 사령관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경즉실본 조즉실군이죠. 군. 그래서 권력자라면 중이경근, 경즉실본 뭐 이런 얘기를 할 리가 없죠. 다 어떤 신적인 생명운동을 말하고 있다. 그리고 신적인 사랑을 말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다시 말씀드리죠. 천자와 왕. 이것은 무지무역, 무의 사건입니다. 하늘에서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하늘의 사건. 군과 만성지주. 천하를 다스리는 주권자로서 사랑의, 신적 사랑을 실천하면서 그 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이건 무위의 사건이죠. 땅에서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성인은 실제로 하늘과 땅의 사건을 일으키고 있다. 천지의 운동이죠. 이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짜 왕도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러나 이건 주장일 뿐이죠. 이 천자, 이 자신이 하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하늘은, 신은 우상이죠. 그런데 성인이라는 천자는 참된 신의 아들입니다. 아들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78장에서 수곡지구 12사직주 수국불상 12천하왕. 주나라 왕도 사직주예요. 왜냐하면 주나라 왕은 자신의 영토가 있죠. 그 영토의 주인이기도 하면서 또 모든 제후를 다스리는 천하의 왕이죠. 두 개를 겸직하고 있는 거예요. 주나라 왕은. 그런데 그 주나라 왕이 수곡지구 그 허물을 때를 받아들이고 허물을 받아들이고 불상 모든 불상스럽지 않은 일 이런 거를 자기가 다 끌어안습니까? 권력자가? 아니죠. 이런 것들은 굳은 일들은 다 백성에게 맡기고 자기는 사치방탕하고 <laughs> 권력을 늘리는 데만 어떤 관심이 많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정언약반, 성인이라는 왕은 실제로 그런 일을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백성의 불평불만 이런 걸 다 감수하면서 끊임없이 백성을 옳은 길로 이끌고, 그러니까 무지무역을 권유하죠. 사직주. 무지무역. 무지무역을 해야만 사직 그 참으로 참된 양식이 오는 것이죠. 도에서 기를 받아들여야만 한다. 누구든지 도를 사랑하는 일은 각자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도를 실천하기를 권유한다. 불상. 그렇죠. 죽음의 행실이죠. 사람을 미워하고 다 막 그런데도 성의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하의 왕인 거예요. 저는 지금 사직주의자 천하왕의 자격으로 여러분에게 이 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죠. 성인 누구 저는 도를 실천하고 있기 때문에 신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성인이며 왕인 것이죠. 왕의 자격으로 지금 여러분에게 도를 실천하기를 권유하고 있는 거예요. 도를 실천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헛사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정언약반. 그렇죠. 상식에 반한다. 권력자에 관한 얘기가 아니죠. 당연히.
32장에 37장 이후에는 이제 후왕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도가 임명한 왕이다. 그래서 도상무명 박수서 천하망능신이야. 후왕, 도가 임명한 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만물장자빈, 만물이 나에게 손님으로 온다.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상징적인 표현이죠. 만물을 잘 다스린다. 다시 말해서 모든 인생사를 나는 나의 생명운동을 부추긴다. 이런 얘기입니다. 뒤에 37장에 똑같은 비슷한 문장이 있습니다. 후왕양능수지, 도를 지킨다면 후왕이 도와 함께 일하고 있기 때문에 만물장자 화라는 건 변화한다. 신적인 사랑을 부추긴다. 이건 생명운동, 내가 살아있다. 화는 내가 신적인 사랑을 실천한다. 바로 만승지주의 어떤 능력을 잘 발휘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저도 지금 이 강의를 하는 것이 뭡니까? 지금 이 만승지주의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도를 실천하자면 죽는다. 만승지주가 뭡니까? 적이 뭡니까? 사사로움, 거짓자, 학문, 가짜도 이런 것에 유혹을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또 가짜신, 우상. 세상은 우상이 들끓고 있죠. 모두 우상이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들 다 우상, 종교적인 우상도 있고 각종 이념, 사상, 개똥 철학들 그런 것들, 그 신이 이끄는 자신들의 가짜신이죠. 그런 가짜를 이겨내면서 그래야 도를 실천해야만, 신을 사랑해야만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것입니다. 후왕이죠. 도가 임명한 왕. 후왕 득일이 천하정. 득일이라는 건 기입니다. 기를 받아들임으로써 천하정, 천하의 정, 정이라는 건 점쟁이죠. 원래 이 정, 거북점 치는 사람, 이 거북점, 이 등딱지를, 배딱지를 보면은, 갑골을 보면은, 지금 보면은 요런 글자가 많이 나옵니다. 요거 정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요것은 뜻을 해석할 때 하늘에 묻습니다. 이런 뜻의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정이라는 글자로 이 점쟁이를 가리키기도 하죠. 정인이라고 하죠. 그래서 예언자죠. 이거는 점쟁이죠. 이거는 미신이죠. 그걸 빗대어서 왕, 권력자 왕을 빗대어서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여기서도 점쟁이를 빗대어서 예언자죠. 참으로 하늘의 뜻을 전하고 있죠. 저도 지금 여러분에게 하늘의 뜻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이 저에게 지금 신적인 어떤 사랑의 지혜를 부어주어서 여러분에게 도를 실천하시기를 끊임없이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사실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정, 천하정이죠. 그래서 후왕 자위 고가불곡, 후왕은 고가불곡. 이거 왕이 실제로 권력자가 자신을 이렇게 칭하는 것입니다. 외로운 자, 무능한 자, 쓸모없는 자 이렇게 하면서 내가 이렇게 나를 낮추니까 신하들이 감히 높여 건방져 그러면 혼내야 되겠죠. <laughs> 이렇게 위선적인 거죠. 그러나 후왕은 실제로 내가 외롭고 무능하고 어리석다는, 쓸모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도를 끊임없이 사랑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그 왕의 능력은 도에서 오기 때문에. 그래서 차비 이천이번야비요. 천하다. 사람은 한갓 짐승에 불과하죠. 약간 지혜가 높죠. 일반 짐승보다는 아주 지혜가 뛰어나죠. 그러나 역시 살과 피를 지닌 짐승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자신을 도에게 맡긴다. 도를 사랑한다. 무지무욕이죠. 그러니까 도가 신이 나를 왕으로 임명했어요. 그러니까 왕의 능력을 발휘하고 예언자로의 어떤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천하다. 자신은 자신에게 솔직한 사람이다. 성인은 자신에게 솔직한 사람입니다. 근데 왕은 어때요? 권력자는 솔직하지 않죠. 자신을 자존망대 꾸미죠. 막 허풍을 떨면서 속이죠. 다르다. 자, 42장을 보십시다. 인지소유 고가불곡 이 왕공이 즉 왕공입니다. 이것은 권력자예요. 왕과 공, 귀족이죠. 후왕은 여기서 성인이요. 이 왕공은 권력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지소유 십참으로 고가불곡 외로 이 고가불곡을 자칭하죠. 그러나 이것은 위선이죠. 내가 낮게 이렇게 처신하는데 네 놈들이 감히 나보다 높게 잘난 척을 해? 혼내야 되겠죠. 위선이다. 왕공, 권력자는 위선을 부리는데 후왕, 성인이라는 참된 왕은 이렇게 자신에게 솔직하다. 누구든지 스승이든 제자든 저나 여러분이나 누구든지 다 천한 처지에 있다. 그러나 도를 실천함으로써 신분이 상승되는 것이죠. 천자이며 왕의 능력을 발휘, 한 신의 아들입니다. 신이죠. 왕의 능력을 발휘한다. 신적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4장에서 연해사 만물지종 할 때 만물지종이죠. 종갓집. 종갓집이라는 게 뭡니까? 왕이 제후를 임명했을 때 제후가 내가 임명받았다고 하는 건 확실한 거죠. 여기서 이렇게 만물지종이라는 건 뭡니까? 도에게서 내려오는 지혜로 모든 것을 완전하게 다스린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언유종 사육은, 언유종, 언이라는 건 뭡니까? 노자의 말, 도덕경. 도덕경. 저도 지금 강의를 하고 있죠. 말, 종갓집이 있다. 신적 사랑이다. 이런 얘기죠. 삼보, 신적인 사랑을 표현하고 있다. 자, 그런데 이걸 할 수 있는 것은 어떻습니까? 이거는 제가 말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실천한 것을 여러분에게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 경험의 바탕으로. 노자의 도덕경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자가 도를 실천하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도덕경을 쓴 것입니다. 종갓집이 있어요. 사랑이 있어요. 이렇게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은 일방적이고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오직 그냥 일방적으로 여러분에게 도를 권유할 뿐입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보답 바라지 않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사육은 일을 하고 있다. 군이다. 임금. 여기서 군, 이 군은 여기에 있은 군과는 다른 거예요. 이거는 성인을 가리키는 것이요. 이 군은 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참다운 주권자. 모든 것을 주관하면서 성인에게 천하를 다스리는 그런 권한을 부여한 그 존재, 신이죠. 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신이 종갓집, 나를 임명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성인은 후왕이죠. 이런 얘기입니다.
참으로 아름답고도 절묘한 상징입니다. 왕 또는 후왕, 이것은 성인을 가리키는 것이요. 누구든지 권력자가 아닙니다. 이것을 권력자로 이해한다면 큰 어리석음, 너무나 어리석은 것이요. 이건 뭐 이성상실, 이거는 뭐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도 소용없습니다. 뭐 타이틀, 오히려 그 지혜를 믿는 사람일수록 더 어리석음에 더 빠지죠. 자신을 고집하죠. 아닙니다. 그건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여러분, 저나, 그래서 여러분에게 도를 실천하기를 권유하죠. 도를 실천하는 사람은 누구나 성인이요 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왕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왕의 능력을 발휘함으로써 내가 왕이라는 것을 스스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도를 실천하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마치겠습니다.